자, 안 하고 밤에 얼마나 든가 보게요. 확실히 야행성이라 밤에 움직이죠. 요, 요건 낙지.
여기 봐, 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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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빅.
어. 자, 밥벌이는 되겠죠? 얼마나 큰가 보자. 아이고, 어쩔란가 모르겠어요. 이제 단가 자체가 요거 중이냐? 중간? 작다는?
작다, 이거.
이게 작다. 어디가 많이 들디? 자, 돌밭, 돌밭 방금 거기 많이 들디?
네, 커요, 커. 방금 거기 커요.
저기 방금 거기 크다고. 확실히 여밭, 여밭이랑 여밭이랑 모래벌 그쪽에 박혀갖고 있는 데가 솔직히 크네요. 이게 들어가 오늘 낙지 마지막 이십 일 저희 금어기라 밤새 불태우다가 그래도 아쉬워서 안하고 좀 잡아보려고, 예, 붕장어 좀 잡아갖고 가려고. 왜? 낚시가 안 든게 없은게 그래갖고 지금 택쳐본디 이거 밤에 밤에 해갖고 될 게 아니네. 무섭네, 무서워. 불을 써놓고 하니까는 불을 꺼놓고 이제 밤에 하려고 그 주행을 하면은 잘 보이는데 아는 데에서만 이렇게 돌아다녀야지. 예. 낮에 그러니까 지형 파악을 해놓고 위험 요소가 있는가 보고 확인하고 그래갖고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자, 저희는 미끼통 안 썼어요. 왔다, 아까 큰 놈 하나 있더만은 나 다리통만한 놈이 하나 있었는데 안 배기네. 요거 고동이 많이 들, 들거든요. 이거 뭐하는, 야, 이거, 씨.
이거야, 이거 빅. 빅 뭐?
어디가 빅 있어? 막 네 느낌에 막 이제 손맛이 느껴지야?
이거 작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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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도망, 도망.
망.
저기 있어요, 저기. 빨리, 빨리.
요것도 잡는 요령이 있는데. 아이고 씨발.
잡을 때 요 장어 배아지 부분, 배 부분을, 아이고 씨 어디 가부야. 배, 배대장 있는 부분을 이렇게 딱 면장갑 끼고 움켜 잡아버리면은 안 빠져나가거든요.
우와.
낮에 연습하다가 낮에 연습할 게 아니었어. 됐어. 자, 한 키하고 한 줄 쳐놓고 담배 하나 피고 바로 걷어 올리면 든다더만은 진짜 그런 식으로 들, 들거든요. 이게 장어가 있는 군역을 찾아야 돼요. 그 바닥으로 들어가야 이렇게 나와요. 나오기는. 근데 없는 자리가 갖고 한 시간이면 두 시간 기다려봤자 입값만 아깝고, 있는 자리는 치면 한 거의 한 삼십 분 안에 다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 자리에 있는 게. 그래서 보니까 계속 배 타고 이동하면서 포인트 찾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돌아다니다가 마지막에, 마지막에는 물 속에 이어놓고, 요 통발이 무겁긴, 아, 그럼 좀만 더 짧았으면은 우리 배 여기 빠져나갈 때 한 번씩 걸려요. 지금 이게 일자로 걸려버리네. 여기 폭이 조금만 더 짧았으면 좋았을 건데. 그래도 아쉬운 대로 요거 잘 드네. 확실히 요 통발이 양문형으로 된 게 잘 들어요. 요거 어디 가보냐? 저 통발은 잘 안 드네. 그 단, 단문형으로 된 거, 피트병 같이 생긴 거, 그거 한 마리 들 때 이건 한 세네 마리씩 들어요 지금. 이거를 뭐 돈이 될 것 같진 않고, 이제 한 이십 일, 한 이십 일 문어철 오기 전까지 낚시 철망하면서 이제 요걸로 자, 직원들, 어, 직원들 일당 벌이는 하고 있어야겠죠. 그래야 내 돈이 마이너스가 안 나겠죠. 직원을 쓰면 이게 문제야. 좀 쉬고 싶어도 인건비 때문에 쉬기가 좀 그런다는 거. 이거 뭔, 뭔 일하고 붙잡고 있냐? 노느네. 저리 가라. 통발하는 또 어디서 떨쳐버렸냐?
맞죠? 그때 그 구멍 사이여도 줄이 터져나가지 통발이 터져나가진 않아요. 요 계산은 잘 된 것 같고, 밤바다 진짜 뻘바닥에 쳐갖고 들 게 아니네. 짝이 막 그네 통발 보면은, 응? 망망대해에서 치더만은 그래갖고 아무도 없는, 응? 그런 데다 쳐갖고 하려고 그랬더만은 그런 자리에 가면 안 들고 전혀 이 붕장어가 없고 돌밭으로 가야 돼. 문어랑 똑같네. 그러니까 밤에 문어 치대기 해야 이게 나오거든요 지금. 근데 어려워. 밤에 그 섬을 잡아 돌린다는 게 나도 밤에 안 해봐서 너무 어렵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항상 집중하고 있어야 되니까. 또 무전으로 저기 하모 지나가시는 분들이 어? 이제 첫 모르는 배가 이제 야간에 나와갖고 하고 있으니까는 난리여. 아까 그래갖고 한바탕 했네. 어? 어디 뜨내기 온 줄 알고 하고, 나 뜨내기 아니고 계속 해보려면 해보십시오. 그랬지. 어? 내 걸 자꾸 잘라서 하길래 나 꽤 물속에 제일 밑에 있습니다. 나 거 내일부터 철망하기 시작하면은 여기 준항 못합니다. 그래놨더만 이제 그때서 미안하네 그랬어. 아이고, 어저께 백 킬로그램 잡은다 할 때 진짜로 백 킬로그램 잡긴 잡았어요. 근데 키로 단가가 안 나와 불어. 아, 막 큰 실망했네. 하루 나가면 백에서 한 이백 킬로그램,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는 잡아질 것 같아요. 이쪽 동네가 지금 좀 잘고 장어다운 장어 없어서 그런가 키로 단가가 좋을 땐 좋고 막 삼천 원, 오천 원 그랬다가 평균이 한 칠, 팔천 원 됐다가 이렇게 좀 좋다 할 때는 만 원, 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뛰거든요. 이 나가 가져간 게는 그런가 잘 자란 게 들어와서 그런가 키로 단가가 삼, 사천 원밖에 안 더블대. 에이구, 뭐 한숨만 나오긴 한데 놀 순 없으니까 해봐야죠. 자, 안 하고, 안 하고란다. 붕장어. 예, 대포통발. 나불 많이 채워놨더니 솔찬이 무거워. 금방 깔아앉아버려. 그런 게. 거의 있는 자리는 통발마다 들었어요. 통발마다. 이게 지금 쳐놓은 지 한, 한 이십오 분 정도 된 걸 올리거든요. 좀 잘 자라서 그러지. 그래도, 그래도 이게 팔 사이즈는 되고 삼십오 센티미터인가? 그건 넘는 것 같은데 안 된 것도 있고 볼펜들도 있고, 볼펜들은 이따가 이렇게 선별하면서 빼내버려야죠. 밤에 한 게 차라리 나죠. 와, 뭐 오늘 낮에는 얼마 떠와본가.
왜 어리버리 타야. 많이 나와라, 많이 나와라. 지금 여기 안 보인가? 안 보이겠구나. 바로, 바로 옆이 지금 섬이에요. 섬이고 여가 여밭, 여밭이고. 자, 서치. 요것도 상, 양망기 앞에 이렇게 돼가지고 해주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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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양망기 비춰주는 서치. 요것도 설정이 중요한데 요것도 보고 해야지. 그래갖고 이걸 음, 앞, 앞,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위치 조정하면서, 안 그러면 밑에가 뭐가 들었는가, 통발이 뭐가 들었는가 전혀 안 보여. 뭐하고 있, 어, 나오네. 야간 작업 하실 분들은 이, 이거 응용해서 양망기 비춰, 비칠 수 있게 해주세요. 야, 오늘 영상 안 찍고 넘어가려다가 그래도, 그래도 나왔으니까 한번 찍고 레이더 보고 있어야 되니 지금 찍, 찍으러 갑니다.
통발 허가 구합니다.
어. 레이더 보고 하모 준학배들이랑 싸우고 있어야 되니 지금 들어갖고 앉아갖고 있을게. 아, 아재들 말 안 통하기를. 자, 십 분 됐으니까 이게 방금 한 줄 나온 거지. 네. 이게 지금 한 줄 양이에요. 한, 어, 나와는 반말이고 이 새끼야. 여기는, 요거는 작, 작은 거, 여기는 큰, 큰 거 선별해 놓고, 요거, 요거는 방금 한 줄, 한 줄 보고 선별해서 넣고 그런 식으로 가요. 나중에 선별하려니까는 아이고 일이 돼 일. 선별이랑 이동, 이동 간의 선별이랑 같이 해버려요. 아, 보자. 한 줄 양이 그래도 제법 나온다. 아, 통발은 백이십 개 달아놨어요. 백이십 개 달아놓고 백이십 개 달았구나. 자라, 뒤로 밀릴 때는 배를 항상 잡아주고 해야지. 나가 나와갖고 있으면 여가 위험한 거야. 여, 여가 하나 튀어나온다. 장어 한 줄로 끝까지 가볼까?
밤이 되면 잘, 으이, 문어도 많이 들어가, 문어도. 어, 그 좁은 구역을 밀고 댕긴가. 문어가, 문어 많이 들어가고. 그냥 잡으면 안 되니까 지금 버려버리긴 하는데, 아깝네, 아까워. 속으로는 다 잡아보고 싶어도. 한 번 던지면 한 세네 마리씩 들어있죠. 그놈 잘다. 장어 이거 돈도 안 되고 힘들게, 무다히 힘들고 그런가 지금. 너무 잘어. 여러, 여러, 여러 간신히나 뭐 간신히 새끼가. 안 된 것도 많아요. 그렇게 선별해갖고 버릴 건 버리고 좀 그러고 있거든요. 아무튼 파이팅 해보게요. 오늘 유월 이십일 지금 한 아홉 시 반, 열 시 됐나? 지금, 지금 저는 현재 이러고 있어요.